Happy Twinkle! Happy happy 높이 뛰어요. Happy happy 꿈을 찾아요. 날아봐요 미래 위해. Ready go ready go ready go. Happy twinkle happy twinkle twinkle happy happy twinkle twinkle. 세상에서 하나뿐인 유일한 보석은 귀엽고 깜찍한 우리죠. 자신감을 잃었다면 거울을 꺼내고 주문을 외우며 달려보아요. 멋지게 강하게 큰 소리로 모두 함께 아름다운 마음 용기가 마법의 힘이 되죠. Lucky lucky 마음을 모아 lucky lucky 손을 잡아요. 우리의 기적을 위해 Ready go ready go Happy happy 높이 뛰어요. Happy happy 꿈을 찾아요. 날아봐요 미래 위해 Ready go ready go ready go Happy dream.
한빛나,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너한테 실망이야.
어?
어? 친구 비밀을 그렇게 쉽게 말하다니 너 같은 애 처음 봤어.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어? 뭐, 뭐 무슨 소리야? 시치미 떼지 마. 이거 보고도 몰라? 어, 그건 어제 우리한테 보여준 토끼 머리띠네 새로 샀다고 자랑했잖아. 그래, 맞아. 네가 얘기만 안 했어도.
우와, 완전 이쁘다.
마리는 귀엽다. 역시 마리는 우리 학교 최고 멋쟁이라니까.
예쁘다. 꼭 귀여운 공주님 같아.
레온 오빠.
나의 아름다운 공주님, 사랑해.
기대했는데 네가 다 말해버려서 계획이 엉망이 됐잖아. 너 때문에 다 망친 거 알지? 진짜 너무했어. 빛나야, 우리가 미안하다고 해야 될 분위기지? 어, 사과하자. 마리.
빛나야, 네가 왜 사과를 해? 하지 마.
머리띠를 샀으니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겠어? 그걸 못하니까 성질이 난 거지.
그게 뭐, 왜? 자랑하면 안 돼?
한심하긴.
뭐, 뭐? 한심하다고? 대체 뭐가 한심하다는 거야? 여자로 태어났으면 예쁘게 꾸밀 줄도 알아야지. 요리 실력도 있어야 돼. 그래서 주얼스타 그랑프리에 디저트 대결이랑 패션 대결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너처럼 촌스러운 옷만 입고 하루 종일 실험만 하는 애는 절대로 주얼스타가 될 수 없다는 거지.
끝났어? 하고 싶은 말 다 한 거야?
아주 많이 남았거든.
자, 여러분, 즐거운 수업 시간이... 우와!
사라, 내 마리, 내 몸을 돌려줘.
아, 내가 저번 시간에 숙제를 내줬는데, 사라, 마리, 너희만 보고서 제출을 안 했더라고. 새로운 마법약 아직 다 못 만들었어?
아, 맞다. 사라, 무슨 일 있어? 넌 숙제 잘해오잖아.
바빴어. 요새 다른 연구 때문에 정신이 없었거든.
넌 언제 제출했어? 며칠 전에 냈어. 빛나가 제일 빨리 냈을걸? <laughs>
빛나가 만든 게, 아, 여기 있다. 호빵 속 재료를 두 배로 늘어나게 하는 마법약, 맞지?
호빵이요? 뜨거운 호빵? 한여름에 그런 건 좀. 가만 보면 먹보라니까.
사라, 마리, 그럼 이렇게 하자. 오늘 안에 마법약 보고서를 제출하는 거야. 할 수 있지?
네.
네. 자, 역시 호빵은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다니까. 당연하지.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불편하게. 사라랑 같이 있기 정말 싫은데. 하여튼 너 두고 봐. 이번에 또 나 건들면 이 약을 써서 두꺼비로 만들 거야. 서쪽 동굴 할머니처럼 안 되려면 조심하셔.
말 조심하는 게 좋을걸? 이 약을 쓰면 나한테 한 말이 너한테 돌아가거든. 너도 한번 당해봐.
<laughs> 마리! 사라.
야야야야야야야, 오잉, 오, 어, 오이. 어허이, 둘이서 사이좋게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우와, 색깔 되게 예쁘다.
오호호호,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파랑이랑 빨강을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냐?
교장 선생님!
아, 안 돼요!
짜잔! 보라색으로 변하지. 어때?
아이!
무슨 소리지?
성하고 터졌어! 마리 어딨어? 대답해! 마리, 너 괜찮아? 사라! 응, 응, 응. 아, 하여튼 교장 선생님 때문에 편할 날이 없다니까. 사라! Oh my God! 뭐야, 손이 너무 더럽잖아. 어? 어?
아, 큰일 났네. 마법약을 다시 배합해야겠어.
마리가 왜 저래?
어딨지, 내 안경? 찾았다.
마리, 너 왜 그래?
이상하다. 눈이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어, 이럴 때가 아니야. 어, 마법약이 왜 폭발했는지 원인부터 찾아야 돼.
마리가 진지한 표정으로 참고서를 읽고 있어. 아니, 무섭게 왜 그래? 정신 차려! 아, 개운하다. 어, 아무리 예뻐도 아까처럼 꼬질꼬질하면 소용없다니까. 알아. 에, 뭐야, 시야가 왜 이래?
사라, 뭐가 잘못됐어?
아, 말도 안 돼. 내가 왜 사라가 됐어?
사라가 됐다니 무슨 말이야? 너 갑자기 왜 그래?
<laughs> 나 이렇게 촌스럽지 않다고. 이게 뭐야? 이러다 싫어.
어쩐지 수상하다 했어. 내 생각엔 폭발하면서 우리 몸이 뒤바뀐 것 같아.
아, 그게 정말이야?
설명서.
갑니다, 가요. 설명하자면 교장 선생님이 마법약을 멋대로 뒤섞으면서 마법약 효과가 뒤죽박죽 되면서 두 사람 몸도 뒤죽박죽 된 거죠. 제 설명 잘하죠?
내가 만든 파란 마법약은 남한테 뭐라 하면 그게 자기한테 그대로 돌아오는 약이야.
내가 만든 빨간 마법약은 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두꺼비로 만들어버리는 약인데. 설명하자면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의 몸이 살포시 바뀌었고 바뀐 사실을 남한테 말하는 순간 두 사람은 못생긴 두꺼비로 변신하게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두꺼.
두꺼! 너 같으면 이해가 되겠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제발 진정해, 사라!
하필 말이야. 어, 보면 볼수록 자꾸 헷갈려. 설명하자면 완전히 다른 성질의 마법약을 뒤죽박죽 섞었잖아요. 이럴 때 나타나는 게 부작용. 부작용?
해결할 방법 없어?
이 정도면 제 설명하죠. 훌륭하죠. 바이바이. 아, 이거 그냥 가면 어떡해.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나 봐. 마리, 사라!
빛나야.
아, 오빠다. 다행이다. 별일 없지.
얘들아, 어디 다친 데 없어?
어머, 내가 다쳤을까봐 걱정돼서 달려온 거야. 고마워. 역시 레온 오빠가 최고야.
어, 어, 어.
안 돼! 지금 상황을 생각해!
사라, 너 왜 그래? 사라? 너 정말 일억이냐? 네가 날 못 알아보면 어떡해? 내가 누구냐면 너! 이제 그만! 마리, 아까 설명서가 말한 거 까먹었어. 몸이 바뀐 걸 남한테 얘기하면 두꺼비로 변한다고 했잖아. 어, 그랬지 참.
조심해.
또 그러면 안 돼.
어, 그런데 파트너가 달라졌네. 서로 바뀌었어. 어, 그런 거 아니야!
아, 내가 이쪽이 아니야.
쟤네들 오늘따라 왜 저래?
아, 위험해. 이대로 있다간 금방 들키겠어.
너 갑자기 뭐야?
빛나야, 미안한데 너랑 이러고 있을 시간 없거든. 우리가 바빠.
마리. 자, 가자.
아!
어이, 어야, 내가 왜 이런 데 와 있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하자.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을 때까지 난 너로 행동하고 넌 나처럼 행동하는 거야. 그래야 애들한테 안 들키지.
어쩌다 내 신세가 이렇게 됐지.
이게 다 우리 교장 선생님 때문이라니까.
애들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마리, 사라. 나 어제 내 얘기 좀 들어봐.
어. 마리랑 사라 있잖아. 어제 평소랑 좀 다르지 않았어? 야, 뿌라. 마리가 왜 그러지? 나 때문에 아직 화가 안 풀렸나? 어? 어? 사라!
어. 겉모습은 사라지만 난 사실 마리야. 아름답고 귀여운 마리. 적어도 이 정도 옷은 입어줘야 멋쟁이라고 할 수 있지. 아, 너무 불안한데. 어, 진짜 예쁘다.
뭐라고? 우와, 잘 어울린다. 사라, 무슨 일 있어? 그렇게 입으니까 딴 사람 같아. 되게 예뻐.
아, 이 일은 무슨 그냥 기분 전환할 겸 입어본 거지.
깜짝 놀랐어.
레오네!
오늘 되게 예쁜데? 사라?
나한테 하는 말 아니잖아. 듣고 보니 기분 나쁘네. 원래는 사라가 아니라 내가 들었어야 될 말인데 짜증나.
아, 마리 진정해. 아, 아니지, 사라? 제발 화내지 마. 다행이다. 수업 시작하기 전에 도착한 것 같아.
어, 마리, 너! 어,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겠어. 너무 부끄럽다.
사라, 학교 이러고 오면 어떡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방법이 없나 방금 전까지 계속 연구하고 왔거든. 그런데 너 옷이 왜 그래? 웬만하면 그런 스타일은 자제하지.
어때서? 예쁘게 입고 왔는데 뭐가 불만이야?
예쁘다고? 어...
뭐라 그러지 말고 너나 잘해.
어?
나처럼 하려면 이대로 하라고.
안 되는데. 자넷의 파워는 빛나는 사랑. 난 디저트의 달인, 잘 먹는 사나.
아하하, 나는야 케이와이오. 가장 요란스런 로드방정.
야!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너무 불쌍해.
제대로 좀 해.
아침부터 뭐 하는 거야? 아,
자, 혹시 이 문제 풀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어? 마리! 마리, 너 손 안 내려!
그, 그래, 대답해봐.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론에 따라 계산하게 되면 오메가 제이케이 equal 루트 H입니다.
마리, 정답이야.
대단하다!
아, 어, 진짜 예쁘다. 아, 지금까지는 안 들키고 잘 버텨왔는데. 조마조마하다니까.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돼? 가넷이랑 산호도 보고 싶고 걔네 나 없으면 안 되는데 잘하고 있나? 아, 진짜 힘들어. 그건 나도 너랑 마찬가지야. 사라, 제발 무사해야 돼. 응? 어? 니콜. 할 말 있어?
어, 사실은 그게... 저기... 니콜, 남자답게 화이팅!
응?
어, 사라, 나랑 데이트하자. 학교 앞 카페에서 맛있는 딸기 파르페 어때?
뭐, 어,
원하면 시폰 케이크도 많이 사줄게.
아이고.
아, 마리! 누가 같이 간대?
미안한데 사실 땅꼬마 도련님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땅꼬마 도련님! 정말 너무해.
어, 레온!
아, 아,
레온, 혼자서 어디 가는 길이야? 나도 같이 갈래. 데려가주면 안 돼?
아, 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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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래봤자 소용없다니까. 그만해. 그러다 레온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뭐 하는 짓이야? 당장 안 떨어져!
여보야, 여보. 마리, 사라. 어... 쟤네 왜 저래? 빛나가 불렀는데 무시하는 거야? 그런데 진짜 이상하지 않아? 마리랑 사라가 저렇게 친했나? 언제 친해졌지? 말도 안 돼. 그럼 그동안 날 따돌린 거야?
너 제정신이야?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몰라? 모르냐고!
예, 미안.
두꺼비 안 되고 싶으면 말 들어. 앞으로는 조심해서 행동하는 게 좋을 거야.
빛나야, 어?
특히 빛나는 조심해야 돼. 알았지? 이건 너랑 나만의 비밀이야. 우리 둘만의 비밀이라고.
어, 잘 알았으니까 그만해.
둘만의 비밀이라고? 비밀? 말도 안 돼. 난 너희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빛나야, 괜찮아?
너 때문에 안심할 수가 없다니까.
왜 그래? 어디 아파? 그래도 우린 친구야.
얘들아, 미안해.
왜 그래? 갑자기 뭐가 미안해?
내가 왜 그러는지 알잖아. 어제 일 때문에 아직 화 안 풀린 거지.
내가 화냈나?
어제 무슨 일 있었어?
내가 애들한테 머리띠 얘기했다고 화냈잖아. 앞으로는 다른 사람한테 절대 그런 얘기 안 할게. 그러니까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어.
어.
아! 난 또 무슨 일인가 했네. 신경 쓸 거 없어. 그 일은 벌써 잊은 지 오래거든.
어? 왜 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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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잊었으니까 너도 신경 쓰지 마.
아, 정말? 그, 그럼 이제부터 나 따돌리면 안 돼, 알았지? 너희끼리만 비밀 만들고 그러는 거 나 싫어.
그런 거 아니야. 얘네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
정말 나한테 숨기는 거 없어?
어, 미안해.
그건 말할 수 없어.
거봐, 숨기는 거 있잖아. 널 진짜 너무해.
그냥 말하면 안 돼?
안 돼. 말하면 두꺼비로 변한다고 했잖아.
말 안 하면 빛나가 계속 오해하잖아.
그러긴 누가 그렇게 행동하래? 쓸데없는 일로 빛나한테 화낸 게 누군데 그래?
쓸데없는 일이라니 너나 말 조심해라. 여자로 태어났으면 예쁘게 꾸밀 줄도 알아야지. 요리 실력도 있어야 돼.
어, 잠깐만. 여보?
내가 예쁜 드레스에 꽃단장까지 해서 꾸며줬는데 그런 식으로 삐딱하게 나오면 너 재미없어?
누가 그렇게 해달래? 네가 좋아서 그렇게 입어놓고 나한테 뭐라 그러면 안 되지.
이상하다. 여보.
아, 얘들아 그만 이러다 들키겠어. 웃기셔. 레온 오빠가 내 옷 보고 얼마나 예쁘다고 그랬는데 그래.
그거야 내가 입었으니까 그렇지. 레오는 널 칭찬한 게 아니야.
너 그렇게밖에 말 못해. 받아라! 아, 사라 진정해! 그래, 이러면 우리 다 위험해. 마리가 버섯만 안 가져왔어도 이런 일 없잖아.
빛나야, 들었어. 어떻게 이런 일이, 마리랑 사라가 몸이 바뀌었다, 여보.
다 들켰어.
두꺼비로 변하는 거야.
아, 평생을 두꺼비로 살 바에 촌스러워도 좋으니까 그냥 이대로 살게 해주세요.
마리 모습으로 살고 싶진 않지만 두꺼비로 변하는 것보단 이게 나아요.
자, 설명 들어갑니다. 두꺼비로 변하는 건 몸이 바뀐 걸 두 사람이 직접 말했을 때 벌칙이고요. 지금 상황은 빛나가 대충 눈치로 맞춘 거니까 무서운 벌칙은 해당이 안 되겠죠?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어이, 찜찜하네. 되게 중요한 게 기억이 날 듯 말 듯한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교장 선생님, 아, 큰일 났어요. 선생님의 마법이 필요해요.
오호, 그렇지. 내가 바로 교장 선생님이었지.
그걸 이제 아셨어요.
다 기억났으니까 걱정하지 마. 파란 약이랑 빨간 약을 섞어서 그렇게 됐다 이거지. 그럼 이번에도 이 약들을 섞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너희의 순수한 마음을 담는 거야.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 그리고 마법 주문은 모토레라니까 까먹으면 안 된다.
순수한 마음을.
마법에 담아서.
마리, 사라. 그래, 해보자. 루비의 파워는 빛나는 용기. 우주의 힘, 레브라돌 라이트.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Winkle winkle jewel flash. Twinkle twinkle 모토레라. 사라랑 마리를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아, 아. 제대로 섞은 거 맞아?
사라, 괜찮아?
어, 괜찮은데. 나 사라가 아니고 마리거든?
어? 사라는?
나도 내 몸으로 무사히 돌아왔어.
와, 다행이다.
사라가 원래대로 돌아왔어.
우리도 마리가 돌아와서 정말 기뻐. 그러게 말이야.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
나도 그래. 평생을 사라 모습으로 살아야 되나 걱정했거든.
두꺼비로 살 바엔 내 모습이 좋다고 했잖아.
두꺼비보다야 네가 낫지.
어쨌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거 축하해. 아, 사라, 너 오늘 되게 예쁜 거 알아?
어,
역시 마리는 패션 감각이 있다니까.
당연하지.
이 드레스.
어, 어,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며칠 뒤에 중요한 파티가 있거든. 그날 입게 하루만 빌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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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대신 설파 선생님 수업 시간에 네가 풀었던 마법 물리학 방정식 어떻게 푸는 건지 나한테 가르쳐줘.
어,
뭘 놀래? 선생님이 나중에 또 물어보면 대답해야지. 한 번 풀었는데 모른다고 할 순 없잖아.
<laughs> 꼭 가르쳐줘야겠네.
<laughs> 둘이 더 친해진 것 같다.
이런 게 바로 해피엔딩이란 말씀.
야부!
어?
아!
응?
야부?
우와, 바다에 오니까 진짜 좋다. 어? 잠깐, 쟤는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잖아. 여긴 또 뭐하러 온 거야? 안 그래도 오늘은 마법 시험 때문에 정신 없는데. 얘들아, 선생님 말씀 들었어? 오늘 과제는 바닷속 깊은 곳에 있는 무지개색 진주를 찾는 거래. 어, 빨리 찾아야 되는데. 쥬얼펫 트윙클 다음 이야기, 무지개색 진주를 찾아라. 바닷속 대작전. 너희도 마법을 쓰고 싶어? 트윙클 트윙클 쥬얼펫 트윙클.
하늘은 스케치북 우리의 희망을 열심히 그려봐요. 원하는 것이 뭐든 고민하지 마요. 하늘은 높고 굉장히 넓잖아요. Okay, here we go. 하얀색 자전거 타고 높은 언덕 위에 올라가 발끝을 살짝 들고서 멀리 멀리 봤죠. 새하얀 구름 저편에 우리가 찾고 원하는 아름답고 멋진 꿈이 가득하네요. 하늘이 밝고 예쁘게 빛나는 건 어제 내린 비와 바람의 마법이에요. 하늘은 스케치북 생각하는 대로 다 같이 그려봐요. 하늘과 약속해요. 포기하지 말고 원하는 꿈을 열심히 그려봐요. 약속했어요. Okay, here we go.